아, 얘네들은 누구야?
얘네들은 누구야?
자, 진정해봐. 자, 이렇게. 자, 비트론 보상 시간입니다. 이번엔 총 9표를 받았고요. 0표로 하이퍼소드와 해머가 안전해. 그리고 표창이와 철퇴가 2표로 안전해. 자, 마지막으로 봄이와 스피어리. 자, 스피어리가 삭제될 거야. 자, 오늘 콘테스트, 아, 뭐야, 쟨. 자, 아무튼, 어우, 자, 오늘 콘테스트 쟤네 잡기다. 계속 뭐 침착하거나 뭐 그러라고 한 사람이 너 아니었어? 하하하, 으. 으. 아. 어? 오늘 콘테스트 전에 봉이 잡기 아니었어? 좀 멋지게. 아, 는 안전해. 예. 이번에도 커뮤니티로 투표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엔 유튜브 커뮤니티로 들어가서 투표하면 됩니다.